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오카, 이하, 이비스 하이, 옥쌤 hi, 오카 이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는 뭐 배웠죠? 포핸드 스트로크, 백핸드 스트로크, 쇼트라고 하는. 그래서 포핸드 스트로크는 어떻게 한다? 가볍게 그냥 옆으로 이렇게 일자인 상태에서 손을, 손바닥을 이렇게 놓고 이런 식으로 놓고 옆으로 갔다가 그대로 탁, 옆으로 갔다가 그대로 탁 해서 그냥 박수 친다는 의미로만 쳐줘도 공이 올 때 박수만 딱 쳐줘도 어떻게 한다? 포핸드 스트로크 제대로 간다. 자, 백핸드 스트로크는 어떻게 했다? 쇼트는 어떻게 했다? 배꼽 앞에 일자 해서 그대로 앞으로 밀어줬다. 그렇게 하면 공만 맞추면 어떻게 됐다? 넘어갔다. 참 쉬웠죠? 자, 오늘은 어, 이거를 하려면, 포핸드 스트로크 하려면 누군가 선생님처럼 공을 줘야 되잖아요. 그죠? 공을 주는데? 공을 주는데 줄 사람이 없어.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 special 엠씨, 어, 여기 방금 뭐가 있었는데요? 자, special 엠씨를 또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쌤입니다. 보조 엠씨다, 보조 엠씨.
오카 리하.
그렇죠, 리하.
안녕하세요, 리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리쌤과 함께 뭘 배울 거냐? 시작을 하기 위한 서브, 서비스라고 하는 서브를 배워볼 거예요. 포핸드 스트로크를 하려면 누군가 나한테 공을 줘야 서, 포핸드 스트로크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군가 공을 주는 것, 즉 이 경기의 시작, 서브를 배워볼 거예요. 그리고 다양한 서브를 배워보고 거기서 가장 기본이 되는 서브, 기본 서브와 그리고 조금 더 고급 기술, 심화 기술에서 커트라고 하는 스핀 공격을 받아낼 수 있는 커트까지 오늘 간단하게 아주 조금, 조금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카메라를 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저를 보게, 아, 이, 이쪽을 보게 해주세요.
저로 갈까요?
어?
피디를 모집합니다.
저희 인력이 부족합니다. <laughs> 인력.
구인 광고.
네, 구인 광고. 저희 그 피디를 도와주실 분, 편집을 잘하시는 분. <laughs> 저희가 좀 잘 못해요, 편집을.
여기?
자, 일단 혼자서 하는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기는 이제 그물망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오시면 저걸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음, 일단 기본적으로 서브를 낼 때요. 서브 규칙은 시작할 때요. 포핸드 스트로크와 다르게 포핸드 스트로크는 내 걸 맞지 않아요. 내 진영을 맞지 않고 튕겨져 오는 공을 바로 상대 쪽으로 넘기는 게 포핸드 스트로크 기술이었어요. 그냥 이렇게 바로. 그죠? 근데 이 서브는 내 것도 맞추고 상대 것도 맞춰야 돼. 이렇게 맞추고 저렇게 맞추고.
이게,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탁구를 좀 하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탁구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얘를 이렇게 눕혀서 내 걸 맞추려고. 내 걸 맞추면 이 아래로 때려야 되니까 이렇게 하려고 한단 말이야. 물론 이것도 서브는 성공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조금 더 잘, 그리고 좀 더 편하게 서브를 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방법은 정말 놀랍게도 포핸드 스트로크와 똑같습니다. 이게 답니다. 자, 근데 이게 단데 이 손에 짠, 짠, 이 손에 뭘 들어요? 공을 들느냐. 그게 달라요. 포핸드 스트로크는 나한테 공이 없죠. 오는 공을 치는 거였죠. 서브는 나가, 내가 가지고 있는 공을 치는 거예요. 자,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서브하는 방법. 자, 포핸드 스트로크는 앞쪽을 봅니다. 앞쪽을 보고 이렇게 칩니다. 자, 서브도 똑같은데 공을 들고 이렇게 하는데요. 공을 어디다 두냐면 이게 쉽게 알려주는 방법이에요. 원래는 막 서브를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막 다 하는데 쉽게 그냥 여러분들 완전 초보 단계에서 서브하는 방법. 자, 서브의 기본은 손가락으로 잡으시면은 안 돼요. 항상 손바닥 위에 올려야 돼요. 이거는 우리 초보 때부터 그냥 약속으로 초보 때부터 습관을 가집시다. 손바닥 위에 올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진짜 정 어려우면은 손가락으로 잡으세요. 이거는 처음에는 이게 손바닥 위에 올려놓는 게 진짜 어려워요. 그러니까 손가락 잡다가 어 내가 이게 잘 되네 하면 손바닥으로 바꾸는 걸로. 근데 웬만하면 손바닥 위에서 하는 걸로. 그래서 똑같이 하는데 아까 포핸드 스트로크는 공이 오면 공이 어디서 맞아요? 여기서 맞아요. 여기서 맞는 게 아니라 공이 오면은 칠 때 공이 여기서 맞는단 말이에요. 서브도 똑같아요. 여기서 맞아야 돼요. 그럼 공을 여기다 두고 던지는 거 이렇게. 이렇게 던져. 던지고 내 손을 치면 안 되니까 던지고 손을 빼. 던지고 손을 빼. 이렇게. 이 탁구 여기 튕기게. 그죠? 이렇게 튕기게. 튕기고 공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공중에 있을 때 그냥 똑같이 뒤에서 앞으로 밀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쉽죠? 다시. 공이 떨어지기 전에 앞에 뒤에서 앞으로. 그래도 웃기게 신기하게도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내 진영 먼저 맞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공을 옆에다 두고 일자로 놓은 상태에서 앞에서 뒤로. 아, 뒤에서 앞으로죠. 죄송합니다. 뒤에서 앞으로. 쉽죠? 그냥 웃어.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그럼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보고도 할 수 있어요. No look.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 no look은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돼요? 공을 봐야 돼요. 공이 쳐지나 안 치나. 공을 보고 이렇게. No look으로 치면 어떻게 된다? 되지. 나는 되지. 나는 짱이니까. 하지만 여러분들 우린 초보니까 공을 항상 보고 이렇게.
공을 항상 보고 이렇게. 쉽죠? 여러분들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서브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서브 여러분들 처음 할 때는 네트보다 한참 이렇게 이렇게 높게 쳐요. 네트를 엄청 높이 올라가죠. 이러면 상대가 어떻게 하겠어? 때려버린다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네트에 낮게 이렇게 서브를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평범한 일반적인 그냥 서브였어요. 그러면 이제 커트를 배워볼게요. 또 바로 커트를 배워볼 건데, 자, 서브를 이렇게 주면은 그냥 주면요, 여러분들 뭘로 보여드릴까요? 주황색 공? 아니, 그냥 흰색 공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서브를 그냥 이렇게 공을 이렇게 맞추시면은 공이 회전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 이게 옆에서 딱 맞으면 그대로 일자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근데 상대가 이제 좀 잘한 사람이야. 그래서 이렇게 안 하고 서브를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 이, 이 글씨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공이 회전을 하죠. 자, 회전을 하면 이제부터 탁구가 조금씩 어려워지고 더 재밌어지는 거예요. 회전으로 공을 주면 받기가 힘들어요. 자, 여러분, 자, 저거 치우고, 자, 보조 엠씨, 리 엠씨 소환해 보겠습니다. 소환. 자, 공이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이걸 한번 깔아볼까요?
아, 안 보여요? 네.
이렇게. 어휴, 네. <laughs> 공은 다 쏟았어요.
야, 주워야겠네.
네. 죄송합니다. 자, 자, 보조 엠씨가 이따 다 주울 거예요. 자, 그냥 서브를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우리 리, 리 선생님은 어떻게 받을 거냐? 쇼트로 받으실 거예요. 쇼트로. 그냥 쇼트로 받는다는 건 그냥 미는 거죠. 자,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주면 쇼트로 어때요? 쉽게 받죠. 다시. 자, 이렇게 쉽게 받는단 말이에요. 그냥 주면 그냥 받고. 이게 아무런 문제가 없어. 아무런 문제가 없어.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좀 잘해진 거야. 그 서브를 백스핀으로 넣었다고 쳐볼게요. 백스핀. 근데 똑같이 그냥 받아볼게요. 쇼트로. 백스핀으로 줬, 에이, 죄송합니다. 다시. 백스핀으로 줬는데 똑같이 받으면, 어? 어떻게 됐어요? 다시. 백스핀 줬는데 쇼트로 받으면, 어? 어떻게 돼요? 공이 어디로 가?
왜 이래, 왜 이래.
공이 왜 이래? 봐봐.
뭐야?
이 공이 맞자마자 땅으로 확 꺾이면서 실점을 하게 돼요. 백스핀으로 주면 저렇게 땅에 맞고 네트에 넘어오지 않아요. 어, 이상하죠? 저 사람은 똑같이 받았을 뿐인데 내가 공을 다르게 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저 사람은, 상대편은 받지 못하게 됐어요. 자, 이게 이제 점점 탁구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냥 치는 게 아니라 이제 스핀을 넣으면서 치면, 스핀을 넣어서 주면 두 가지 방법이에요.
같이 스핀을 넣어주거나 아니면 각도를 아까처럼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일자로 받는 게 아니라 이런 각도로 받아야 공이 원래 같았으면 공이 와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됐어요? 와서 와서 직선으로 갈 수 있게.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도를 이번에 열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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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죠? 이번에 넘어왔죠? 근데 수영쌤이 어떻게 했어요? 일자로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자, 쉽죠? 그냥 각도를 열어서 그냥 밀었을 뿐인데 이제 백핸드를 받을 수 있게 됐어요. 여러분, 이게 커트예요. 간단해요. 뭐야? 커트. 자르다. 컷, 컷, 컷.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잘라, 잘라. 여러분, 이게 커트예요. 쉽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백 서브로 줬더니 이렇게 갔더니 커트가 됐어요. 다시. 다 받아, 다. 백핸드로, 백핸드로 커트. 백서브, 백서브로 줬는데 커트. 커트로 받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만 커트가 있느냐? 이것만 커트가 아니냐? 아니요, 이것도 커트가 있어요. 아까 이렇게 했던 걸 포핸드로 바꾸는 거예요. 포핸드도 이렇게, 이렇게 쳤었잖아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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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커트가 돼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해보고, 해보도록. 해보기 전에 먼저 그냥 포핸드 스트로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다시. 자, 그냥 포핸드 스트로크 이렇게, 이렇게 받았었죠. 자, 이거를 그냥 포핸드 스트로크 하는데 백 서브를 제가 주면은 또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지금처럼 땅으로 또 이렇게 깔리게 돼요. 땅으로 깔리게 돼요. 그럼 이럴 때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죠? 각도를 여기서 눕혀주라. 그러면 눕혀서 포핸드로 하면 네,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눕혀서 하면은 네, 이렇게 받는 겁니다. 눕혀서 하면 네. 좀 너무 눕히면은 공이 나갈 수가 있으니까 적당한 각도. 그 적당한 각도는 선생님이 솔직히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적당한 각도를 찾는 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예요. 자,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말씀드린 그냥 서브, 그냥 하는 거였죠. 이건 초보 단계. 여러분들 오셔서 한 몇 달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 내가 이제 탁구를 좀 할게 하겠다. 그러면은 이제 커트까지 해서 조금 더 자신의 실력을 키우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커트로 주면은 나는 또 받아야 되지. 그럴 때 커트. 요것만 알고 있어도 여러분들 탁구하는데 전혀 진행이 없어요. 드라이브, 뭐 스매시 이런 것도 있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것들만 딱 알고 있어도 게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아시겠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복습하겠습니다. 그냥 서브, 그냥 서브. 그냥 서브 어떻게 한다 그랬죠? 들고 그냥 일자로 만든 상태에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하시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자, 커트 어떻게 한다 그랬죠? 수영쌤이 백스핀을 주면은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잡고 이렇게 있다가, 자, 눕힌 상태에서 그대로 미는 거예요. 이렇게 눕힌 상태로 그대로, 다시 눕힌 상태로 그대로. 공이 일로 오거나 절로 오면은 내가 차, 찾아가서 이렇게. 근데 백서브로 줬는데 내가 그냥 쇼트로 받았다. 어떻게 된다? 땅으로 떨어진다. 오케이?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해하시겠죠? 이 원리를 이해해야 돼요. 왜 공이 떨어질까? <clears throat> 왜 공이 올라갈까? 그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이론 수업을 또 한번 할 거예요. 왜 공은 떨어지고 올라가고 스핀은 걸리고 왜 그럴까? 이거는 모든 종목에 다 적용되는 과학적 원리이기 때문에 제가 또 한번 그 스핀과 또 우리 과학 시간에 배웠던 입사각과 반사각의 원리, 이 법선을 기준으로 해서 입사각과 반사각의 원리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과학 시간에 배웠지만 이미 스포츠에 적용한 과학을 한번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선생님들이 재밌게 어떻게 이 많은 것들을 응용해서 게임을 하는지 여러분들 한번 쿠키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카 이하, 네, 이하, 리하.
리하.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런 거 없죠?
알람 설정
<laughs> 네.
없습니다.
아, 나, 나, 나. 오케이, 좋아. 오! 아! 와! 야, 이걸 좋아. 나도, 나도. 잘 받아, 잘 받아. 렛츠. 아, 저기 안 나네.
목장 갔다 왔어. 아, 스킬 썼는데.
오케이.
아, 이거 붙었네. 아, 그치. 아, 잠시 형님.
아! 와, 완전 걸렸는데. 아, 완전 걸렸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거야.
아.
하나씩 하나씩. 세요, 세요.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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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안 끝났어.
너무했어.
아!